저는 어제 잠깐 소개받았던 것 같이 서울시 공무원으로 6년째 근무하고 있으며 올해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1학년에 입학하여서 공부와 그 일을 병행 중에 있습니다. 저에게 큰 은혜를 부으사 간증을 할 수 있는 용기와 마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간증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간증의 주제를 크게 두 가지 나누어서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그동안 다니엘 사무엘 캠프에 참석자 및 섬김이로 참석하며 받은 은혜이고, 두 번째는 이번 캠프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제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입니다. 이 두 가지 주제로 참석자분들에게 제가 경험한 하나님과 은혜의 통로가 되었던 우리 다니엘 캠프, 사무엘 캠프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주제인 그동안 제가 다니엘 비전스쿨에 참석하며 은혜입니다. 저는 다니엘 비전스쿨의 오래된 학생입니다. 제가 처음 참석한 다니엘 비전스쿨의 캠프는 사무엘 캠프였습니다. 2011년 3차 사무엘 캠프에 처음으로 참석을 했고, 중학교 입학을 앞둔 14살의 나이에 하나님의 그 나라, 영적인 세계를 실제적으로 체험했습니다. 다니엘 캠프는 2013년 11차 캠프 때 처음 참석자로 이제 참석을 했고요. 이어진 12차, 13차 캠프를 참석자로 참가를 하고 2014년 14차 캠프부터 섬김이들의 헌신적인 모습이 너무 이제 마음이 동하고 나도 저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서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의 감동으로 14차 캠프부터 이제 섬김이로 참석을 했고, 15차 캠프부터 그리고 군 입대하기 전 마지막 캠프였던 23차 캠프까지 섬김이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제 전역을 하고 코로나 상황이 끝나고 이렇게 26차 캠프에 참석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처음 사무엘 캠프에 참석했던 2011년부터 2022년 제 삶을 돌아보았을 때 드는 생각은, 저는 감사하게도 하나님과 함께 하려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자리, 그리고 학창시절 매일마다 교회 친구와 같이 저녁에 그 미래를 두고 기도했던 자리, 또한 이제 다니엘 비전스쿨의 캠프의 참석자로 또 섬김이로 어떻게든 은혜의 자리, 내 영을, 내 삶을 깨끗게 하는 자리에 이제 나오려고 노력을 했을 때 하나님은 제 삶 속에서 기적과 같은 일, 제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시절 저는 이제 학교에서 자격증을 같이 공부를 하고 공무원을 준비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서 학교에서 같이 공무원을 준비를 해서 2016년에 시험을 보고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정적인 공무원이라는 길로 저를 인도해 주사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안정적인 그 상수라고 하는 이제 표현이죠. 바뀌지 않는 편안한 이제 계산이 되는 그런 직업을 저에게 선물을 주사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제가 가진 경제적인 상황이라 일적인 부분이 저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또 시험을 볼 때, 그 공무원 시험을 볼 때에도 열심히 공부는 했지만 제 머리로 알 수 없었던 문제들이 있어서 한 세 문제 정도 이렇게 최대한 답에 근접한 거를 골랐는데 그 세 문제가 전부 맞아서 또 이렇게 그 시험의 커트라인에 딱 맞춰서 합격을 시켜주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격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큰 간증의 거리, 큰 기적을 저에게 선물하여 주셨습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 일하기 시작을 하고 술을 마시지 않겠다고 마음으로 다짐을 하였고, 술을 처음 이렇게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한 결과 면박과 눈치를 받는 게 있었지만 그래도 이겨내게 하셨고 술이 아닌 업무로 인정을 받게 하셨습니다. 승진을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그 근무 평가가 올해 이제 상반기에 한 번 있었는데, 원래 저는 2번 순위를 이렇게 받고 있다가 뜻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갑자기 또 1번 순위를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동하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셔서 저에게 1번이라는 더 좋은 높은 점수의 그 점수를 선물로 주셨고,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아서 저는 이번 8월 26일자 7급 승진하는 명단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제가 지금까지 캠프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였고요. 두 번째 은혜는 이제 이번 캠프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은혜였습니다. 사실 이번 캠프는 저는 무조건 참석하겠다고 간사님께도 이야기를 했고 목사님에게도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걱정이 됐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루만 쉬어도 이제 업무량이 많아서 쌓이는 제 기본 업무와 또 휴가철이다 보니 팀원들이 다 휴가를 이제 간 상황에서 제 업무와 그 대직 업무까지 해야 할 일 투성이었지만 그래도 캠프를 섬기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야근까지 하면서 쌓인 일과 할 일을 다 정리해내고 캠프에 참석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캠프 기간 동안 섬김이들이 뒤에서 예배를 같이 드리게 된 것이 제게는 큰 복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말씀 듣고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기도하는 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시간에 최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싶었고 기도받기를 사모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 혼자 있어도 이 자리는 내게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자리이다. 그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섬겼을 때 그동안 목사님께서 말씀했던 것 같이 정말 섬김이가 이렇게 공개 치유 사역을 받게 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이제 공개 치유 사역을 받게 해주셨습니다. 또 이제 공개 치유 사역 가운데에서 저는 다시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주신 비전이 있었습니다. 저는 근데 그 비전을 하지 못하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게 그냥 제 나약함과 제 부족함 때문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악한 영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내 안에 두려움을 주고 하지 못하게 정죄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악한 영이 하는 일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이제 하나님 그동안 미뤄두었던 하나님의 일을 해야겠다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또 이제 기도가 끝나고 이제 자리에 앉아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제게 내적인 음성으로 그동안 너에게 주었던 모든 생각과 모든 비전들이 다 선한 것이고 다 내가 너에게 준 확실한 것이다 라는 음성과 함께 네가 경험한 하나님을 내일 간증하라는 강한 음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목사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제 생각으로는 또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인간적인 생각이 이제 또 머리에 점점 차오를 때 그 하나님께서는 또 한 번 더 일단 네가 목사님께 말씀을 드리면 간증을 서게 되는지 서지 않게 되는지, 내가 한 일인지 아니면 너의 생각인지 간증을 서는지 서지 않는지 확실히 알게 될 것이라고 하셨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미뤄두었던 일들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로 지금 섬기는 교회보다 작은 교회에 악기를 다룰 수 없는 친구들이 있는 교회에 가서 악기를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전공을 하거나 이제 전문적으로 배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교회 반주를 계속했고 여러 악기를 다룰 수 있게 되어서 레슨을 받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혼자만 이렇게 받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제가 받은 달란트, 제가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제가 거리에 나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밤 시간에 번화가를 가보면 온갖 우상 숭배에 찌든 거리의 모습들을 봅니다. 돈, 술, 음란, 쾌락들이 만연한 번화가 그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외치는 예배자가 되는 마음을 주셨는데, 이 오랜 시간 동안 묵혀왔던 마음을 이제는 실제로 행동에 옮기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기도가 끝나고 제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을 한 구절 나누고 마치고자 합니다. 사사기 6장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어제 제게 일어난 은혜가 그동안의 하나님을 체험하고도 두려워하던 기드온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기드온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강한 용사가 된 것처럼 저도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용사로 하나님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그러한 성장의 고백이 그 고백을 이 자리에서 하게 됐습니다. 또 이번 다니엘 캠프에 참석한 참석자 여러분들 또한 캠프를 통하여서 영적으로 조금이나마 많이 또 깨끗해진 것을 믿고 일상으로 돌아가서 일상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참석자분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이상으로 모든 영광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리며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